아이고 이뻐라. 우리 애기 밥 먹었어요? 왜 밥을 잘 안 먹어요, 우리 한솔이? 응? 밥 안 먹고 까까만 먹고. 너 그러니까 자꾸 살이 빠지는 거지. 병원에서도 너 나- 어? 가뜩이나 지금 요즘 영양이 부족한데 너 생리도 하고 그래가지고 너 진짜 어? 죽겠어. 응? 보충, 영양 보충 해줄까? 응? 나중에, 나중에 닭 사다가 삶아줄게. 우리 한솔이 닭 사다가 삶아줄게요. 우리 한솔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 찾자. 응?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한솔이. 한솔이 오늘도 잘 있었나? 응? 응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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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손이랑 그냥 씨름하니? 엄마 손이랑 씨름해? 엄마 손이랑 씨름해? 아이고 이쁜 거. 주댕이 봐라 주댕이. 야, 한솔아, 한솔아, 엄마랑 놀자. 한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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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솔이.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